안녕하세요. 네일리스트 미대입니다. 오늘 네일 컬렉션 주제는 투명한 시럽 느낌 바탕에 예쁜 데이지 꽃잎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트의 포인트는 젤 클린저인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부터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 먼저 바탕을 만들어줄 컬러는 노랑 색깔, 핑크 색깔, 그 다음에 주황 색깔 하나랑요. 그 다음에 하늘 색깔, 그 다음에 나뭇잎을 표현할 이런 연두 색깔, 이렇게 5개를 준비해 볼게요. 자, 이렇게 팔레트 위에다가 컬러를 떨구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란 오벌 브러쉬에 젤 클린저를 묻혀서 자, 컬러와 젤 클린저를 섞어서 컬러를 조금 녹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시럽 느낌의 투명한 컬러를 만드실 수 있거든요. 바탕 베이스 젤을 바른 손톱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컬러를 떨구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바탕 컬러를 녹이시면서 믹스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진해서 컬러를 좀 믹스하고 싶은 부분들은 한 번 더 젤 클린저를 떨어뜨려서 컬러를 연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큐어링 할게요. 자, 그리고 크리스탈 화이트를 이용해서 이제 데이지 꽃잎을 표현해 볼게요. 자, 기본 필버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데이지 꽃잎 연출해 주시고요. 자, 중간중간에 본 큰 데이지 꽃잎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듬성듬성듬성 꽃잎을 연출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큐어링 한번 또 들어갈게요. 자, 그런 다음 아까 만들어 놓은 젤 클린저로 이제 컬러를 녹인 이 색깔을 이용해서 데이지 꽃잎 위에다가 자, 살짝살짝 틴트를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큐어링이 완성이 되면 밑에 꽃잎과 위에 꽃잎의 입체감을 더하기 위해서 베이스젤을 이렇게 바르신 후에 큐어링하고 그 다음에 꽃잎을 다시 그려 넣을게요. 자, 이제 꽃잎 사이사이에 베이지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결을 살려서 꽃잎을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작거나 색감 표현이 모자란 부분들은 다시 한번 스트로크 하셔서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골드 펄 라인 젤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도 장식해 주고요. 꽃잎 사이로 이런 식의 얇은 또 선을 그어주면 조금 더 풍성한 꽃 표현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큐어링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꽃씨와 레터링 스티커를 이용해서 완성을 할 건데요. 하기 전에 꽃씨와 꽃잎과의 또 그 음영을 주기 위해서 베이스 젤을 얇게 도포해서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큐어링 할게요. 자, 이제 스티커를 장식할 거니까 끈적이는 베이스 젤의 미경화젤은 이렇게 살짝 닦아주시고요. 자, 골드 느낌 나는 이렇게 레터링 스티커 이용해서 자, 원하는 곳에 이렇게 밀착해서 붙여주세요. 자, 그런 후에 꽃 중심으로 꽃씨를 똥똥똥, 자, 이런 식으로 찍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큐어링 할게요. 자, 이제 탑젤을 발라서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투명한 감이 감도는 시럽 땅에 예쁜 데이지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세트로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꽃이 들어간 거는 스텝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바탕을 투명한 그런 느낌으로 시럽 느낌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 프렌치와 이렇게 둥근 모양은 화이트 바탕에 이렇게 클린저를 섞어서 컬러를 믹스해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클린 데이지 어떠셨나요? 이 꽃 아트는 사계절 내내 정말 사랑받는 아트인 것 같은데요. 자, 바탕 컬러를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다양하고 다채롭게 연출되는 게 이 꽃 네일 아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클린 데이지도 재밌게 연습하셔서 예쁜 네일 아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